자, 이번 시간에는 자, 잘 풀리는 영문법 이, 이 권이죠. 자, 먼저 챕터 일, 자, 대명사에 대해서 먼저 공부하겠습니다. 자, 대명사를 뭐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지만 첫 번째 재귀 대명사하고 자, 두 번째 부정 대명사로 나누는 관점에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수업을 하기 전에 재귀 대명사가 뭔지를 좀 모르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먼저 자, 정리를 먼저 하고 나서 자, 수업을 시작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 인칭 I는 나 자신, myself 이렇게. 그 다음에 you 너는 자, 너 자신, yourself. 자, 그는 그 자신, himself. 자, 그녀는 그녀 자신, herself. 자, it은 그것 자체, itself 이런 식으로. 자, 먼저 재귀대명사 이름 정도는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좀 먼저 외우고 나서 시작하고 여기 나온 것은 자, 한 명을 지칭하는 단수죠. 이런 경우는 self를 씁니다. 자, 한 명을 지칭하는 자, 단수일 때는 self를 붙인다. 자, myself, yourself, himself, herself, itself. 자, 나 자신, 너 자신, 그 자신, 그녀 자신, 이거는 그것 자체 이렇게 이제 내용을 자, 이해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이제 복수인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복수인 경우는 자, 우리는 우리들 자신, 자, ourselves 이렇게 들어갑니다. ourselves, you 이때 너는이 아니라 you는 너희들은 이런 뜻이에요. 복수니까 이때는 your, 자, yourselves 이런 식으로. 자, 그들은 자, 그들 자신 themselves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selves, selves, selves. 복수인 경우는 그렇다는 뜻이죠. 자, 아래는 이제 자, 두 명 이상인 복수일 때 이러한 형태를 쓴다는 겁니다. 자, 먼저 재귀대명사에 대해서 공부하기 전에 자, 암기가 안 된 친구들은 자, 단수일 때 self, 복수일 때는 selves를 쓰는 걸 먼저 공부를 하고 자, 본 수업에 자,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재귀대명사는 먼저 자, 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책에 보면은 자, 재귀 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강조 용법이 있습니다. 자, 처음부터 자, 모든 걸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 자, 이름 정도는 여러분이 미리 공부하고 자, 수업이 들어가면 좀 더 자, 이해도가 좋기 때문에 미리 설명합니다. 자, 재귀용법은 자, 문장의 주어가 하는 행동이 자, 목적어에게 그대로 전달돼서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대상이나 사람을 이렇게 지칭한다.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재귀용법이 되겠죠. 자, 이때는 재귀용법은 생략하면 자, 전혀 말이 안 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략하면 안 된다.
자, 반면에 강조용법은 자, 이거는 말 그대로 강조를 하기 때문에 자, 얼마든지 생략을 가능, 생략이 가능하다는 특징 두 가지를 자, 여러분이 먼저 비교해서 잘 외워두세요. 자, 생략이 안 되면은 재귀용법, 생략이 가능하면 강조용법이다. 이 정도 여러분이 정리하고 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관용적인 표현은 책에 가서 여러분들이 자, 숙어로 자, 외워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사, 오에 나와 있는 부정대명사 one, some, any, one, another, the others, the others, others, all, both, each, every 돼서 자, 공부하기 전에 먼저 어, 대명사를 또 다른 방식으로 나눴을 때 자, 특정 대명사가 이렇게 있죠. 특정 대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불특정 대명사로 자, 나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좀 책에 안 나오는 생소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 이런 것이 있구나라고 하면서 좀 그 접목을 해보세요. 특정 대명사는 자, 말 그대로 이제 쉽게 설명하자면 자, 특정하기 때문에 똑같은 것이다 라고 자, 여러분들이 꼭 먼저 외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똑같은 것을 표현할 때 특정 대명사 이렇게 합니다. 자, 불특정 대명사는 그렇죠. 똑같은 것이 아니라 이거는 같은 종류를 자, 표현할 때 쓰는 거죠. 같은 종류. 자, 종류를 한번 살펴보면 자, 특정 대명사는 자, 똑같은 것이니까 하나를 지칭할 때는 자, 예를 들어 사물이다 그러면 it으로 쓰는 거죠. 사물이다 그러면 it으로. 자, 예를 들어서 사물이다 하나일 때 it으로, 또 사람일 때 남자일 때는 he, 여자일 때는 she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자, 반면에 자, 여러 개가 된다, 똑, 똑같은 것이 그때는 우리는 they를 이용합니다. 사람, 사물, 그들은, 그것들은 이런 식으로. 자, 이와 같은 걸 우리는 자, 특정 대명사다 이렇게 표현해요. 자, 반면에 자, 불특정 대명사는 자, 같은 종류를 칭할 때 쓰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하나다 그럴 때는 자, one이라는 표현을 쓰고 자, it하고 대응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 개를 칭할 때는 그때는 ones라는 자, 부정대명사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똑같은 같은 종류라는 걸 여러분이 잊으면 안 됩니다. 자, 같은 종류를 할 때는 one, ones 이렇게, 그리고 똑같은 것을 칭할 때는 it, they 이렇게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자, 부정대명사는 일종의 자, 불특정 대명사다라고 이해하고 자, 공부를 시작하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한번 선생님이 자, 질문을 먼저 할게요. 여러분들이 먼저 암기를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질문하겠습니다.
자, 재귀 대명사의 단수형과 자, 복수형을 자, 영어로 말하게 하면서 자, 쓰기 연습을 합니다. 자, 잠시 강의의 포즈 버튼을 누르고 자, 재귀 대명사의 자, 단수형 있죠? Myself, yourself, himself, herself, itself. 먼저 암기를 하세요. 복수형 ourselves, yourselves, themselves. 자, 암기가 안 된 상태에서 나중에 책을 보면은 이해가 좀 어려워요. 자, 재귀 대명사의 용법 두 가지를 말해 보세요. 자, 재귀용법, 강조용법. 자, 차이점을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자, 강조용법은 생략해도 되지만 재귀용법은 생략하면 안 된다. 이렇게. 자, 대명사를 다른 각도에서 두 가지로 나누면 자, 똑같은 것을 칭하는 특정 대명사와 자, 같은 종류를 칭하는 불특정 대명사가 있다. 그래서 불특정 대명사는 일종의 부정 대명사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자, 똑같은 것을 칭하는 특정 대명사에는 자, 예를 들어서 자, it이라든지 he라든지 she라든지 자, 여러 개인 경우는 여러 사람이나 they로 받는다는 거. 자, it과 대응에서는 one으로, 그 다음에 they와 대응에서는 ones로 받는다는 거. 꼭 암기를 먼저 하세요. 자, 선생님이 질문할 때 대답을 할 수 있도록 꼭 암기를 하고 자, 본 수업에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진정하게 자, 수업의 능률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 자, 수업 시간에 아무 준비도 하지 않고 자, 참석을 하면은 자, 이해도에 있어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 복습을 해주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귀 대명사는 아까 말한 것처럼 자, 인칭 대명사의 소유격이나 목적격이나 self나 selves 붙이는 것은 우리가 자, 이미 연습을 하고 넘어왔어요. 그래서 용법을 두 가지를 공부하자면 자, 재귀용법이 있고 강조용법이 있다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재귀용법은 특징이 뭐라 했어요? 그렇죠. 재귀용법은 생략할 수 없다. 반면에 강조용법은 뭐라 했어요? 자, 얼마든지 자, 생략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 생략해도 자, 문장이 성립한다. 생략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먼저 비교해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자, some animals protect themselves. 자, 몇몇 동물들은 protect, 보호합니다. 누구를요? 자, 그 자신이죠. 자, 그들 자신들, 몇몇 동물들 그 자신들을 자, 보호합니다. 뭘로요? With hard shells. 자, 단단한 껍질로 자, 그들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자, 문장의 주어와 대상이 서로 같죠. 그래서 그때는 재귀 대명사, 자, themselves를 쓰는 거죠. 이거를 명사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자, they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의 재귀 대명사는 themselves로 표현한다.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할 내용입니다. 자, some animals는 똑같을 때는 themselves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자, 이해하고 있죠?
자, 그럼 두 번째 예문을 보겠습니다. 자, I was very angry. 자, 나는 자, 매우 화가 나 있습니다. 이 형식이네요. 자, 나는 매우 화가 나 있어요. 누구에게요? With myself. 내 자신에게. 자, 내 자신에게 화가 나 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이제 같은 맥락에서 문장의 주어가 I죠, I. 자, 나는 내 자신에게 화가 나 있다. 그래서 자, myself를 쓴 게 보이죠. 나는 내 자신에게 화가 나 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나온 것처럼 전치사의 목적어가 자, 주어하고 똑같을 때 쓰는 재귀대명사도 자, 생략할 수 없다는 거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자, 전치사 뒤에 쓰인 이것도 우리는 재귀용법에 넣어준다는 겁니다. 나는 내 자신에게 매우 화가 나 있다. 서로 문장의 주어하고 서로 대상이 서로 같은 거 보이죠. 이런 식으로. 자, 나는 내 자신에게 매우 화가 나 있다. 자, 재귀용법은 자, 생략할 수 없다는 특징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세요. 자, 두 번째, 자, 강조용법입니다. 자, 강조용법은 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자, 생략해도 얼마든지 자, 가능하다고 그랬어요. 자, Mary herself made her mom's birthday cake. 자, Mary는 자, 메어리 자신이 직접 made 만들었습니다. 뭘 만들었어요? 자, 그녀 엄마의 생일 케이크를 삼형식이네요. 자, 메리는 그녀 엄마의 생일 케이크를 만들었습니다. 자, 누가 만들었어요? 자, 메리 그 자신이. 그랬죠. 문장의 주어가 서로 똑같은 사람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때는 자, 생략해도 어때요? 전혀 관계없죠. 메리는 그녀 엄마의 생일 케이크를 만들어줬다. 괜찮죠? 메리는 그 자신이 직접 그녀 엄마의 생일 케이크를 만들어줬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는 우리는 자, 강조용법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두 번째도 한번 봐볼까요? 자, the movie shows us life itself. 자, 주어입니다. 여기서 주어는 the movie가 주어네요. shows 동사 보여줍니다. 누구에게요? 자, 우리들에게 뭐를요? 삶 그 자체를 보여줍니다. 좀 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삶 그 자체를 보여줍니다. 자, 삶이라는 그 자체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자, 목적어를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영화는 보여줍니다. 우리들에게 삶 그 자체를 보여준다. 그래서 삶은 itself를 표현할 수 있잖아요. 삶 그 자체를 보여줍니다. 역시 어때요? 생략해도 전혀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강조용법이 넣어주는 거죠. 그 영화는 보여줍니다, 우리들에게 삶을 이렇게 해도 되고, 그 영화는 보여줍니다, 우리들에게 삶 그 자체를 보여준다. 그래서 얼마든지 자, 생략할 수 있다는 거 자, 이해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강조용법으로 쓰였을 때 재귀대명사 여기 나와 있는 herself 있죠. Herself는 자, 주어 다음에 바로 쓸 수 있지만 문장의 맨 뒤에 자, 메어리 쓰고 맨 뒤에다가 herself를 이런 식으로 써도 뭐 문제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Mary made her mom's birthday cake herself. 자, Mary는 자, Mary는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녀 엄마의 생일 케이크를. 자, 메어리 그 자신이. 자, 강조용법인데 얼마든지 생략할 수 있죠. 이 뜻도 서로 같은 뜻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재귀대명사의 용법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질문할 테니까 한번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재귀대명사 용법 두 가지를 한번 말해보세요. 자, 재귀용법하고 자, 강조용법이죠. 자, 재귀용법과 강조용법의 차이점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자, 재귀용법은 생략이 불가능하지만 자, 강조용법은 얼마든지 생략할 수 있다. 충분히 자, 연습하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수업 시간에 꼭 자, 질문하시길 바랍니다.